최초에 임대차 계약 체결할 당시에 동종업종 금지 계약을 체결하고 상가 건물을 임차해서 사용하신 것 같은데 최근에 그 임대인인 건물 소유자가 기존 건물과 연결해서 새 건물을 짓고 그 건물에 동종업종의 점포를 분양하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요. 이런 경우 동종업체가 들어와서 임차인이신 질문자께서 피해를 받게 된다면 어떤 대응 방법이 있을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우리 법률에서는 계약상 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데요. 특히 상가 건물과 관련돼서 같은 동일한 건물에서 동종업종을 한다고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계약상 위반이 되기 때문에 책임을 물을 수가 있겠죠. 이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불법행위 책임 내지 채무불이행 책임을 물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새로운 건물을 짓는 경우에는 조금 예외가 있는데요. 우리가 임차한 그 임대 목적물인 건물과 이 독립성이 있냐 여부에 따라 달라질 텐데, 독립성이 있는 경우에는 별개의 물건에 대해서 임차하는 거기 때문에 계약상으로도 목적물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계약상 책임이라든지 불법행위 책임을 묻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다만 그 새롭게 짓는 건물이 기존 건물과 동일성이 있다고 보여진 경우, 즉 증축이라든지 부합되는 건물 이렇게 보여지는 경우에는 계약상 책임을 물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경우에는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를 하면 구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니까 최대한 빨리 소송을 제기하셔서 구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